아이고, 저기 가서 해. 어, 줘봐라.
키키키. 그림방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?
그림 구경 왔댄다 왔댄다 왔댄다.
어떤 그림 보려고 왔느냐 왔느냐?
멋진 그림 보려고 왔댄다 왔댄다.
음.
아빠, 오늘은 어떤 그림이에요?
윙 비행기랑 달려 달려 오토바이 얼마나 근사한지 그림 속으로 출발! 오, 번개처럼 빨리 오토바이 달려갑니다. 여섯 살 황병준 친구가 보내준 그림인데 병준이는 빨리 커서 아빠처럼 오토바이를 타고 싶대요.
뚝딱이도 어른이 되면 오토바이 타고 싶은데 헬멧 쓰고 소용없어.
이야, 비행기가 물속을 날아가요.
선영아,
이름하여 물고기 여섯 살 오태훈 친구가 보내준 그림인데 이런 비행기가 물속이 하늘이 아니겠죠?
선영아, 선영아, 선영이 어딨니? 선영이 어딨니?
서우야, 물고기 비행기 만들면.
또 요거 또 요거 봐, 요거 봐. 또 사고 치겠지 또. 나와 일로. 나와.